깜깜하네. 내 앞길은 아니겠지? 오, 죄송합니다.
Fire extinguishers provided.
힘들어.
아, 춥다 이제. 야, 진짜 쌀쌀하네요 이제. 근데 오늘 여권은 왜 갖고 오라고 하신 거예요? 오늘 뭐 그러면 가나?
저는 개인적으로 하와이 갔으면 좋겠어. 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 밑에 해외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 있습니다.
보통 해외는 하늘로 가지 않아요?
일단 이거 받으시고요.
이건 뭐예요?
열어보시면 압니다.
이거는 슈트인데 이거 뭐?
턱시도 입고 파티 가는구나 해외에서. 야, 신난다. 일단 밑으로 가요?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가는 길이 해외로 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럼 얼른 빨리 가시죠.
내려가시죠.
예.
아, 깜깜하네. 내 앞길은 아니겠지? 잠깐만, 공항이잖아요.
공항입니다. 저쪽에서 옷부터 갈아입고 들어가시죠.
아, 그래. 옷을 입고 예. 가는 게 낫지, 해외로.
설렌다.
이게 슈트가 정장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요, 정장이.
아, 잘 어울리시네요.
이게.
오늘 갈 곳이 딱 맞습니다.
아, 이게 또 출장이니까.
어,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걸 또 하고 가야지만 들어갈 때도 그렇고.
가시죠. 예, 데려왔습니다.
데려와요? 뭘 데려와요?
오늘 저희하고 같이 이쪽에서 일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잠깐만요. 자, 잠깐만.
화이팅입니다.
이게 아니잖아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럼 어떤 일을 하는 거죠?
아, 네. 여기 저희 서울역 도심공항 터미널은 인천공항에서 출발하시는 국제선 탑승 고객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곳이고요. 일단 저희 여기 도심터미널에서 탑승 수속 서비스와 수화물 위탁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옆에 있는 이제 법무부에서 출국 심사까지 완료를 하시면 인천공항에서 저희 서울역 도심공항 터미널 전용 통로를 이용해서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게이트까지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공항에 가서는 할 게 없네요.
네.
너무 편리한 거 아닙니까?
네, 너무 편리한 곳이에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시는 겁니까? 네. 선생님, 누나,
안녕하세요. 공철!
누구?
공철! 공철!
경찰! 오늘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오늘 어떤 업무를 합니까?
어, 승객들 오시면은 탑승 수속 도와드리고요. 탑승 수속 끝난 다음에 짐 맡기실 짐 있으시면은 짐 투입해 주시고 탑승권 설명까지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들어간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가도 되나요?
네.
밟고?
네, 조심히 들어오세요.
청일점이네요. 너무 좋으시죠? <laughs> 아무도 안 받아주시네요. <laughs>
직통 열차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한해서 저희가 탑승 수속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어느 항공사 이용하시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여권이랑 직통 열차 티켓을 확인 도와드립니다.
네. 이제 수화물 이제 짐을 붙일 게 있으면 여기서 붙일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비행기까지 저희가 연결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은 도착하시는 도착지 공항에서 수화물 직접 찾아주시면 됩니다.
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여권이랑 직통 열차 티켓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직통, 직통열차, 직, 직통열차 티켓 좀 주시겠습니까? 아, 모바일도, 모바일, 모바일? 예.
가능하세요. 나리타 맞으세요? 네.
수화물 혹시 짐 붙이실 게 육 점 오 킬로그램 나오셔서
네.
예, 육만 오천 원 아닌가요?
네.
음.
여기 손잡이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죠?
네. 반대로. 네. 기, 길게, 길게. 네, 조금 더, 조금 더. 네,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나리타 목적지에서 찾아주시면 되세요.
티켓이랑 수화물이랑 핸드폰이랑. 오, 죄송합니다.
핸드폰 있어야 됩니다.
어, 죄송합니다. 대리님이 시켜갖고. 아, 쉽지가 않네. 아, 도장을 왜 여기다 천자를 세워도 아니고 왜 티켓에 찍었어요, 티켓에. 아, 어려워.
공철!
경찰? 누구, 누구?
다시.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객실승무팀 최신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근데 선배님 지금 공항으로 가는 거 맞죠?
네. 공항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저와 함께 갈 겁니다.
정말요?
네.
제가 수화물은 아까 제가 일을 잘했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정말 완벽하게 일을 해서 너무 많이 칭찬을 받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십오 분 전엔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좀 제가 들어드릴까요, 선생님?
아, 괜찮습니다.
선배님?
<laughs> 네.
저는 어디로 타나요?
저희 일단 승무 의자가, 승무좌석이 사, 오 차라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주로 그럼 어떤 일을 해요?
승객들 맞이, 맞이 인사하고 출발 시간 전 사 분 전에 안내 방송을 하러 와요. 기관사님이랑 저희랑 무전 감도 좀 테스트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열차가 출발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승차권 확인을 하거든요. 이렇게 짐이 이렇게 좀 크게 나올 때가 네, 떨어지니까 문 옆쪽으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떨어질까 봐.
아, 네, 저희 생수 서비스 있습니다.
음료라든가 이런 걸 요청한다 그러면 그럼 갖다 드리는 겁니다.
순회하면서 이제 필요한 고객분들이 생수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그냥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저 운동하는 사람인데 왜? four minute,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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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minute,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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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minute. 사 분 남았습니다. 아, 죄송해요.
이쪽에서, 네, 이쪽에서, 네.
아, 제가 또.
열차 출발 전에 기관사님이랑 이 무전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열차 번호 보이세요? 천이십구 보이세요? 네.
아, 배, 배, 배네요.
이게 서울 천이십구 열차 기관사님 승무원입니다. 무전 감도 확인 중입니다.
네, 무전감도 양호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네, 기관사님 수신감도 양호합니다. 수고하십시오.
그러니까 천천히 아직 시간 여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예. 이게 진짜 아주 간발의 차이로 오시는 분이 있나요?
네, 맞아요.
그럼 여기는 삼십 분 되면 무조건 출발해야 되는 거죠?
그렇긴 한데 이제 만약에 진짜 급박하게 내려오실 경우에는 위에서 무전을 해주십니다.
어, 이제, 이제, 이제 오시면 안 돼요.
이제 승차해야 됩니다.
어.
한 사십오 초쯤에.
아, 초시계로 하시네요?
네, 저희가 저희 초시계 필수예요. 서울 천이십구 열차 기관사님 승차 완료했습니다.
네, 서울 천이십구 열차 출발합니다.
어우, 중심을 엄청 잘 잡으시네요, 선생님, 선배님.
네.
코를 탁, 저는 잠깐 이렇게 했는데, 야, 아니, 지금 근데 탔는데 일을 안 하시고 계속 왜 핸드폰만 이렇게, 핸드폰만 계속 보고 계시고.
네. 아,
그리고 핸드폰도 이거, 야오세요. 아유, 잘 있지.
이거 이제 승객분들 탑승하시는 거 검표하는 그 정상기예요. 여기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컴퓨터.
어, 그냥 고객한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잡고, 잡고, 정중하게, 예의 있게, 공손하게, 최대한.
네. 네, 맞.
In the event of fire, please call the train driver using the emergency intercom. You can also use the fire extinguishers provided in each.
<laughs>
이렇게 앉은 자리, 안 앉은 자리, 앉은 자리.
네. 근데 저희가 검표를 하면서 체크를 해야 돼요.
영어, 중국어. 지금 그러면 뭘 해야 되죠?
지금 방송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시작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웃음과 감동을 전하는 개그맨 송경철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탑승하신 이 열차는 아주 빠르고 편안한 공항철도 직통 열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는 ありがとう라고 하죠. 잘 잘했나요?
잘하시는데요? 방송도 다 하셨으니까 여기 앉아서 조금 쉬시면 돼요.
아, 이제 좀 쉬어야겠다. 아,
잘 쉬셨나요? 지금 가시죠. 생수 서비스 하러 가셔야 돼요. 지금 열차가 너무 빨라서 시간이 없어서 빨리 가셔야 돼요.
어, 아, 깜짝핑! 조금 있으면 도착하네요.
네, 생수 서비스는 이 가방을 들고 <laughs>
뭘 누가 먹을게요?
어, 지금 방송 소리 들리시죠? 끝나면 갈게요.
어, 너무 떨려요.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물, 물 드릴까요? 아까는 제가 너무 죄송해서 컵 드릴까요? 아, 참. 어, 저, 새 걸로 다시 드릴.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보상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부터 생수 서비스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가셔서 앉아 계세요.
힘들어. 잘하고 싶었단 말이야.
아, 고생하셨어요.
책임지겠습니다. 아, 이게 있어야 되는데.
어, 지금 후배님 뭐 하시는 거예요?
화장실 때문에 그 배변 봉투 좀 찾으려고요. 이거 아시면서.
어, 배변봉투 없어요. 저희 화장실 사, 호 칸에 있어요.
화장실이 있어요?
네.
와, 되게, 되게 넓은데요? 와, 개운핑? 어떤 시설들이 또 있을까요?
저희 무료 와이파이 승객분들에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니, 벌써 다 온 거예요?
네, 다 왔어요. 내리셔서 승객분들 인, 이제 인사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후배님, 저희 이제 타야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이제 가나요? 출발 또?
네. 티투까지 한 칠 분?
빨리 도착하네요.
네, 빨리.
그래요, 뭐 이렇게 좀 하다 보면 도착하네요?
네, 맞아요.
그럼 이제 오늘 해외로 가요, 저?
다시 저희는 서울역행.
아니, 선배님. 공항 간다고 하셨잖아요.
저희 공항 간다고 했지 해외 간다고 하진 않았어요.
어? 그렇긴 그런데. 삐자핑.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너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희 유실물 발견해서 이거 자, 네, 손님이 두고 가신 거예요.
아, 이거 손님 두고 가신 거예요?
저희 티투 역무실 올라가셔.
역무실이요?
네, 역무실.
제가 알아요. 저 해봤거든요, 역무. 여기 처음 오시죠?
<laughs> 저희도 여기서 일합니다.
아유.
아, 반갑습니다. 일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제가.
아, 좋은 일이었죠?
그럼요.
아,
열심히 일했죠. 우리 역장 형님, 아니 저기 이게 분실물인데 어디 계시지? 아,
김종기 주임, 예, 유실물 좀 잘 접수해 주십시오.
예. 오, 요번에 그 기차로 세, 이거 두고 내리셨어요, 손님.
아, 예, 저희가 물건 잘 보관했다가 고객님께 잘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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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된 건가요? 맡기면?
네.
아, 같이 가나요?
아, 유실물 마저 처리해주세요.
하, 알겠습니다.
공철!
진짜 끝까지. 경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 보면은 지금 지갑도 잊어버리신 분들이 많고, 여권이나 뭐 가방, 돈도 참 이거.
현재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이 유실물과 일치하는 사항이 없습니다.
음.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 습득물을 등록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여기가 저희 유실물을 보관하는 영무창고입니다.
요게 또 이제 보관을 하고 나중에 이제 또 손님께서 또 이제 찾아가시고.
예, 저희가 이렇게 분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저희만 믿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아, 좀 안심이 됩니다. 예, 아, 빨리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맞다. 공철!
아, 경찰! 아, 예, 예. 아, 그러면 여기는 다 한 건가?
어, 잠깐, 병철 씨!
어, 예.
그냥 가면 어떡해요?
역장님.
공철!
경찰!
화이팅!
화이팅! 근데 다들 이렇게 왜 하는 거지? 공철. 아, 이제 퇴근하는구나. 옷. 잠깐만, 옷을 어디다 뒀지, 내가? 아, 서울역. 아, 그럼 서울역 유실물 센터로 가야 되나? 아, 옷을 내가 어디다 뒀지? 아, 서울역 다시 가서 옷 찾을게요.